우리는 흔히 지구온난화의 주범으로 거대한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나 끝없이 도로를 질주하는 자동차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사라져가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바로 식물과 미생물입니다. 숲의 속삭임과 흙 속 미생물의 탄식, 식물과 미생물의 소멸과 지구온난화와의 관계. 이들은 단순한 자연의 일부가 아닙니다. 지구의 기후를 조절하는 거대한 시스템의 핵심 축이죠. 이들이 사라지면 지구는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식물은 지구의 허파입니다. 광합성을 통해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숲이 우거진 곳일수록 더 많은 탄소를 저장하고 있죠. 하지만 무분별한 벌목, 산불, 그리고 기온 상승으로 인해 식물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식물들이 저장하고 있던 탄소가 다시 대기로 방출됩니다. 동시에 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거대한 스펀지가 사라지는 셈이죠. 이는 대기 중의 온실가스 농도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지구의 겉모습은 숲과 바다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또 다른 거대한 생태계가 존재합니다. 바로 흙 속에 사는 미생물입니다. 이들은 죽은 식물과 동물을 분해하여 흙을 비옥하게 만들고 탄소와 질소 같은 물질을 순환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지구온난화로 인한 가뭄, 고온 현상은 미생물이 살아가기 힘든 환경을 만듭니다. 미생물이 줄어들면 흙은 생명력을 잃고 탄소 순환이 멈추게 됩니다. 이로 인해 흙 속에 저장되어 있던 막대한 양의 탄소가 이산화탄소 형태로 대기 중으로 방출되죠. 식물과 미생물의 소멸은 단순히 한 종의 사라짐이 아닙니다. 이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지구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식물이 줄어들면 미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미생물이 사라지면 식물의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지구온난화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거대한 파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숲의 속삭임과 흙 속 미생물의 탄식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이 작은 생명체들의 운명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